격투기 선수였던 그는 몸도 마음도 언제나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냥 딱 젠틀했습니다. 그냥 예의 바르고 젠틀하고 깔끔한 이미지. 착실하게 운동하고 그냥 체육관 차리려고 그렇게 준비하는.
그런데 그의 판도라 상자가 열리자 사람들은 혼돈에 빠졌다는데요.
어?
충격적이죠, 완전히. 말도 안 돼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볼 법한 사이코패스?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거야. 왜 이걸 굳이 꼭 숨겨놓고 뭔가 했었지?
그가 깊숙이 감춰왔던 비밀은 뭘까?
아, 대체 뭘까요, 정말.
그의 실체가 드러난 건 2023년 7월. 지인들은 상상조차 못했던 모습이었다는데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봤죠. 12년 됐네요, 그러면. 체육관에 이제 처음 등록하러 와서 운동해가지고 그때 알았죠, 이제.
아, 운동 스승님이셨군요.
예.
근데 이제 집에서 운동 돈을 안 대주니까 자기가 주말마다 예식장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런 걸로 자기가 이제 자기가 직접 돈 벌어서 운동하고 그랬었어요.
아,
뼈를 깎는 노력으로 금세 어엿한 선수가 되었다는 김 씨. 네, 아마추어를 넘어서 프로 선수로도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실력이 좋았나 봅니다.
예. 그는 체육관 운영까지 시작하며 좋은 일에 늘 앞장서는 기특한 제자로 성장했답니다. 그런데
6년 전인가 7년 전 그때부터 조금씩 바뀌고 자꾸 서울을 왔다 갔다 그러더라고요. 되게 꾸밀 줄도 모르고 그런 아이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막 머리 스타일부터 계속 슈트만 입고 다니는 게 이랬단 말이에요. 머리 딱 기름 발라갖고 여기 포마드 막 해갖고 저게 왜 저렇게 크나 이 생각했는데
옷차림도 만나는 사람도 전과 달리 호화스럽게 변해갔다는 김 씨.
아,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뭐 형들 보러 간다고 저한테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꾸 이러다가 백수가 항상 따라 가르쳐준다고 제가 분수에 맡겨놓으라 제가 막 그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아,
점차 달라지는 그의 모습에 경고도 해봤지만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 운영하던 체육관까지 그만두며 운동을 소홀히 했다는데요.
21년 그때 마지막으로 뛰었는 것 같은데 그때 아마 지금 사건들이 터졌는 것 같아요.
사건이 터졌다뇨?
갑작스레 자신이 재판을 받아야 한다며 소식을 알렸다는 그는 끝내 무슨 일을 벌인 건지는 털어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머.
뭐 억울하다 뭐 지금 이게 누명을 썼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자기 또 피해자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는데 사실이 아닌데 자꾸 그렇게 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확인하고 싶고 재판 날짜가 언제냐 물어보고 그 재판 과정을 다 봤었어요. 사건 내용을 얘기해 주잖아요. 그 내용들이 진짜 충격적이었죠.
대체 무슨 사건이었던 걸까요?
재판장에 가서야 확인할 수 있었던 그의 혐의는 청소년 성보호법 위반.
어머.
피해자는 11살부터 15살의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헉!
11살이요?
11살이면 초등학생이잖아요.
아니, 심지어 한 명이 아니에요.
아,
아유.
그는 담배나 술을 사주겠다며 아이를 유인해 여러 차례 성행위를 하는가 하면 일명 조건 만남을 하겠다는 미성년자들에게 접근해 성관계를 맺는 등 도무지 믿기 어려운 일을 저질렀던 건데요. 재판 결과 김 씨는 징역 2년형을 선고받고 즉시 구속됐습니다. 작년에 최종 판결을 받고요. 지금도 교도소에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범행 장소는 대부분 그의 집 근처로 학원, 학교 등 아이들이 자주 오가는 곳이 대부분이었다는데요.
어휴.
법의 심판을 받으며 일단락되는 줄 알았던 그의 만행. 그런데 아직 드러나지 않은 일들이 더 있다며 한 제보자가 실화탐사대를 찾았습니다.
지금부터 한 5, 6년 전 정도 이제 알게 된 사이고요. 서울 올 때마다 가끔 저한테 그냥 안부 인사차 하면 뭐 만나서 가끔씩 밥도 먹고 그런 사이였습니다.
김 씨는 종종 안부를 묻는 정도의 사이였던 은혁 씨에게 재판 며칠 전 법정에 함께 가달라고 부탁했다는데요.
같이 가주겠다고 해가지고 아침에 본인이 차를 끌고 왔고 그 차를 타고 제가 갔습니다. 들어가기 10분 전에 얘가 뭐 SNS 뭐 이런 거 보고 있길래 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많이 봐놓고 연락하시면 연락해라 하고 있었는데 그냥 형이 다 가지고 있어달라고 갑자기 저한테 맡긴 거죠.
야, 휴대전화를요?
얼떨결에 받아든 그의 휴대폰. 그런데 김 씨가 구속된 이후 그의 휴대폰으로 연락이 쏟아졌고 영문을 알 수 없는 은혁 씨는 교도소로 그를 찾아가 자초지종을 물었다는데요.
형, 내가 비밀번호 알려줄게. 알려주고 나서 이 사람한테 연락하면 돼. 하다가 그게 어딘가 찾다가 우연찮게 개인 폴더를 이제 발견하게 된 거죠.
그의 휴대폰에 숨어있던 거대한 비밀. 그 비밀의 정체는?
다 성관계 영상이었습니다.
맙소사.
누가 봐도 어렵고요. 그냥 딱 봐도 그냥 성인이 아니다. 그냥 딱 봐도 미성년자다. 설마 얘가 다운을 받았겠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본인이 나옵니다. 그 형체를 직접적으로 찍은 것도 있지만 본인이 세워놓고 이렇게 찍은 것도 있기 때문에 네, 다 나옵니다.
영상 속 여성들은 이미 재판받은 사건의 피해자와는 무관한 추가 피해자로 추정되는 상황.
그러네요. 판결문에 있는 날짜랑 새롭게 발견된 영상들의 날짜가 다르잖아요.
네, 다르죠,
예.
네.
지금.
피해자들이 몇 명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때는 한 5, 6명이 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은혁 씨가 발견한 문제는 성범죄 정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 씨가 모셨다는 대표한테 연락이 왔어요. 술을 찾아달라? 그리고 차키 어딨냐? 이걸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지인의 연락. 그는 왜 이토록 술을 애타게 찾았던 걸까?
지인도 그쪽에 또 기자 쪽에 있으니까 물어보니까 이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는 게 이게 은어다.
그 정체를 알고 난 뒤에야 김 씨 휴대폰 속 이해하기 어려웠던 대화 내용이 비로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는데요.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이랑 약을 주는 딜러라고 볼 수 있죠.
모신다는 그 대표가 직접 한테 오더를 내린 거고요. 캔들을 어디 신발장에 넣어놓고 두 개를 넣었어. 그리고 지금 술이 필요하다. 술 어디까지 가지고 와. 거의 다 이런 내용들 다 술로 표현을 했습니다.
김 씨의 휴대폰엔 을 구매해 그의 지인에게 가져다주고 그중 일부를 받는 등 구매와 투약의 정황도 고스란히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네요. 아니, 진짜 술이었으면 한 병이라고 표현하지 하나라고 표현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알면 알수록 충격적인 그의 실체에 김 씨의 동거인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본 은혁 씨. 돌아온 그녀의 답변은 자신도 마약을 투약한 적이 있다는 고백이었다는데요. 실화탐사대가 그녀를 만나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반성 많이 되고 후회도 많이 하고 있어요. 만난 순간과 호기심에 마약을 손댄 것, 그리고 그냥 그 모든 순간 자체를 그냥 되돌아갈 수 있으면 막고 싶어요.
아유.
스스로를 자책하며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다는 예진 씨. 그녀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
관련된 미드 드라마나 아니면 영화 같은 거를 자주 같이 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 크게 민감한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지 같이 하고 놀자 라는 식으로 기분이 좋아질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김 씨의 집에선 그가 투약했던 약품들을 너무나도 쉽게 찾아볼 수 있었다는데요.
뭐 많네요, 뭐.
자, 이거고
주사하고.
여기저기 널려 있었습니다.
예.
네.
그때로 있던 거.
그녀가 어두운 나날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건 공교롭게도 그가 수감되면서였다고 합니다.
제가 죄명을 잘못 들었나 생각을 했어요. 아니면 이런 동거래 정황 이런 것들이면 몰라도 그런 성적인 문제, 특히 아동적인 문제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서
모든 걸 바로잡아야겠다는 생각에 예진 씨는 자신의 투약 사실을 경찰에 제보했습니다. 네, 자수를 한 이후로 수사가 진행돼서 현재는 검찰에 기소가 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음.
그런데 수사가 한창이던 어느 날 경찰이 전한 소식. 김 씨의 휴대폰에서 그녀를 몰래 촬영한 듯한 영상이 발견됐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수사 과정에서도 제가 진술한 부분에서 이제 그 장소나 이런 게 일치하다 보니까 이제 저 아니냐라고 해서 맞다라고, 근데 전 촬영되는지 전혀 몰랐다. 많은 배신감이랑 좀 수치스러움도 너무 들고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경찰이 핸드폰을 이제 조사하기 위해서 압수를 한 상황이었으니까 그나마 좀 안심이 되면서.
경찰은 마약 수사를 먼저 진행한 뒤에 성범죄에 관한 수사를 진행하겠다며 제보자들을 안심시켰다는데요.
제가 정확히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아는데 더 성범죄, 성착취부터 다 할 거다.
예진 씨가 절망 속에서 경찰 수사만을 믿고 기다린 1년이 넘는 시간.
1년이 넘었어요?
아유.
그동안 관련된 수사가 마무리되며 김 씨를 포함한 공범들이 검찰에 불구속 입건된 한편 불법 촬영에 관한 수사 소식은 좀처럼 들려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핸드폰을 부모님이 가지고 있으니 나왔을 때 고스란히 그걸 받아서 유포하거나 그걸로 저를 혹시 이제 협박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어?
김 씨의 가족이 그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는 예진 씨의 주장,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9월달쯤에 이제 가안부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부모님들이 찾았고, 근데 씨도 저한테 이제 서신이 와가지고 왜 핸드폰을 부모님한테 안 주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 저 핸드폰이 그냥 넘어가면 잘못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경찰 허락하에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었어요. 가족분들한테 그냥.
김 씨와 그의 가족들이 은혁 씨에게 휴대폰을 돌려달라 재촉했고 그는 경찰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봤다는데요.
이쪽에서 하도 너무 뭐라고 하시고 하니까 돌려드려도 되냐 했더니 아 돌려주셔도 된다 해가지고 그 영상이 삭제 안 된 상태에서 저는 돌려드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 보내드렸죠.
도통 이해하기 힘든 상황. 담당 경찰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휴대폰 안에 있는 모든 정보를 이제 포렌식해서 다 이제 추출하는 거죠. 그럼 이제 증거로서는 다 보존이 돼 있는 건데, 이제 이 기기에 대해서는 당시에 이제 제보자였던 그분께서 보복이라든지 뭐 이런 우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당시 수사팀에서는 돌려준 거죠. 만약에 이제 다 모든 걸 다 삭제해버리면 그게 오히려 이제 만약에 봤을 때 이게 왜 다 지워졌냐 그렇게 의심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돌려줄 때는
응?
아이고.
그래서 돌려줬던 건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좀 오류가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면 성범죄 의혹에 관한 수사가 늦어진 이유는 뭘까?
제가 일단 법정구속이 돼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신병은 확보가 돼 있었고, 그다음에 휴대폰이 제출이 됐기 때문에 성범죄 관련 증거들은 이제 이미 있는 확보가 되었다고 봤고, 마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리 신병을 확보하고 마약 검출되는 검사 기간 안에 그런 것도 빨리빨리 하기 때문에 그걸 먼저 그 수사팀에서는 개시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어떤 수사나 이런 것도 일정도 있고 하다 보니까 끝나고 바로 했었어야 되는데 좀 delay가 좀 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1년이나요?
참.
사라진 휴대폰의 행방을 알아보기 위해 그의 가족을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그 MBC 실화탐사대에서 나왔는데요. 핸드폰이 가족분들한테 다시 돌려드렸다고 하던데.
돌려드렸는가 그때는 받긴 했는데 저희 입장에서 가지고 있을 가치가 없는 거. 어머니께서 바로 폐기 처분하신 거죠. 쓰레기장에 가가지고 어떤 사람을 뒤져서 휴대폰을 복구를 하면 모르겠지만 저희는 그럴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왜냐면 없는 걸 어떻게 복구를 할 수 있어요. 친구가 휴대폰도 그 자기 저희한테 처음 준 것도 아니고 자기 친한 형한테 줬다가 그분이 그렇게 얘기한 거잖아요. 그 믿는 사람인데 그걸 보니까 뭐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마음이 아프죠.
응?
그분이 피해자가 아니에요.
네?
왜 그렇게 못 살게 하려고 거의 죽이면서 살려고 징역을 살고 나오면 제대로 된 삶을 영위할 수가 없는 건 맞죠.
아, 참.
오히려 문제가 공론화되며 가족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데요.
잘못한 거 잘못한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까지 한 가정을 그냥 파탄을 내버렸으니까 어머니 직장 다 그만두셔야 되고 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냥 어린이고. 근데 그 유혹을 떨치지 못하는 그냥 바보 같은 놈인 거지.
어린애라고요?
추가로 드러난 문제에 대해선 수사기관의 판단을 기다리겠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전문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볼까?
가환부 절차는 어떤 절차냐면 그 안에 증거가 있고 그 물건을 재판 끝나고 몰수하지 않는 증거에 대해서는 가환부를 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신체에 관련한 영상들은 한번 유포가 되면 다른 증거물하고 너무 달라요. 무한정 복사가 되고 유포되기도 되게 가능하고 새로운 범죄로 나아갈 개연성이 충분한 증거거든요.
음.
그래서 휴대전화기에 피해자 영상 등이 있을 때는 가환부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마약 수사관들이 이 점을 간과한 것이 아닌가.
납득하기 어려운 건 이뿐만이 아니라는데요.
이게 지금 성폭력 사건도 가벼운 사건이 아니거든요. 가벼운 사건이 아닌데다가 전문성이 되게 요구되는 사건이죠. 근데 순차적으로는 되게 이상한 일이에요. 보통은 가해자 피해자 단둘이서 일어나고 뭐 CCTV가 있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이 되게 중요하고, 그럼 피해자가 진술을 잘 하려면 기억이 선명한 때에 빠르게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마약구나 나중에 하려고 나중에 언젠가 하려고 그냥 가지고 있었다? 이게 사실은 어느 모로 봐도 말이 안 되는 말이죠.
그렇죠.
김 씨가 구속된 지 어느덧 1년 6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예진 씨는 아직 그의 그림자로부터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기 지인한테 이제 받을 돈이 있는데 못 받고 있다. 그래서 현재 이 돈이 조금 필요한데 빌려줄 수 있겠냐. 본인이 되게 체육관 관장이고 운동선수고 그리고 달달이 사람한테도 돈을 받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대출을 좀 받았었어요.
아이.
그때 거의 1,500 정도 대출을.
이 모든 문제가 언제 해결될지 모른다는 불안함 가운데 최근 교도소에 있는 김 씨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다는 예진 씨.
아, 참.
아니, 무서워요. 그냥 저라고 충분히 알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그래서
걱정이 될 만하죠.
그냥 저한테 이제 위협이 될 것 같고, 일단은 잃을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실 제일 무서운 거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그렇게 행동을 하진 않을까. 그리고 저는 최대한 안정적으로 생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직장도 다니고 하고 있는데 그게 다 무너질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너무 두렵겠네요.
예. 그렇죠.
그녀가 김 씨를 불법 촬영죄로 고소한 직후 그의 가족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불안함은 커져만 간다는데요.
아이고.
뭐야?
어머.
극도의 공포심에 정신과 치료까지 받고 있는 예진 씨가 그럼에도 용기를 내서 실화탐사대를 찾은 이유는 뭘까?
이미 시작을 한 거 그래도 열심히 싸워보자 생각을 했어요. 솔직히 인터뷰하는 것도 많이 꺼려지고 걱정도 되고, 근데 시작을 했으니까 아직 그 세상 밖에 안 나온 거잖아요. 착취물이든 제 착취물 영상이든 그런 거는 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마땅한데 묻혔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용기를 내서 한 번 더 이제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